예, 먼저 이제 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 그게 어떤 문제냐 하면 한국 역사학계나 국어학계에서 조금 더 생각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옛날 역사를 하려고 하면 옛날 역사책을 우리 한국에는 삼국유사라든가 삼국사기라든가 이러한 게 지금 제 대표적으로 남아있는데, 거기엔 지명이라든가 사람 이름이 나와요. 그 정확한 실세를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그 당시에는 표기를 했고 지금 어떻게 읽어야 되겠나 하는 여기 나와야 되는데 조금 거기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천산을 일러 말하기를 파내류를 한다. 그거를 지금 현재는 파내, 유산 이렇게 읽는단 말이에요. 응? 그럼 산은 똑같고, 그러면 천을 갖다가 파내류를 했다는 얘기거든. 그렇잖아요. 파내류 산 같으면 산을 없애버리고 없애버리면 여기 천은 파내류. 그러니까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다는 얘기예요. 우리말을 한자를 빌려서 표기할 적에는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반절음이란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또 한 가지는 음의 변화를 알아야 됩니다. 요 파자는 지금 파자로 읽고 있지만은 원래는 하자로 읽은 거예요. 하. 화. 화, 화 하니까 화, 화 이렇게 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기 폴란드 있잖아요. 폴란드를 폴란드라도 해요. 들어봤죠? 화란이라 하기도 하고 폴란드라 하기도 하고. 그 히읗과 피음의 그 음의 동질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하로 읽어야 됩니다. 이거는 왜 하로 읽어야 되느냐? 요 하로 읽어야 될 요 밑에 여자를 한 개 갖다 붙이면은 할머니 파자가 되죠. 화라는 여자입니다. 할머니란 여자. 아시겠어? 쉽게 이야기하면은 세금자 더하기 가는 요겁니다. 은. 요거를 간으로 지금 읽고 있는데, 이것저를, 요거를 지금은 간으로 읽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원래 하면 한이에요. 한. 그러면 요거 뭐냐? 한 더하기 새는, 한이란 뭐냐? 하얀색. 계림유서에 보면 은알 한새라고 나와 있어요. 바로 하얀색이다. 하얀색. 어디 희잖아요? 그래서 한새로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것도 화로 읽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 봅시다. 하죠? 요거는 내는 나죠?
네.
여기 반절음이 요겁니다. 유를 다 집에 리을만 따가와가 요렇게 붙여야 되는 겁니다. 요렇게. 리을만. 그럼 뭡니까? 하늘이 되잖아요. 천은 하늘이다. 하늘, 하늘 그러잖아요. 예. 하늘산이 바로 천산이다. 아주 쉽잖아요. 이렇게 읽으니까. 이거를 판에를 이렇게 뜻을 모르는 거예요, 지금. 맞나, 안 맞나? 읽고 있는 거는 한단고기에 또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나한테 번역자들이 이제 판으로 이렇게 번역해 놓은 걸 봤거든? 그거 아니에요. 나온 김에 또 한 가지 더 하면은, 이런 예가 참 많아요. 역사에 왜곡된 예가. 이렇게 입니다. 신라 그 역사에 보면 소지마리까라고 읽는 사람이 나와요. 지금은 마, 리, 가 이렇게 읽어요. 아, 소지라는 사람이 있는데 마리까지 뭘까? 이렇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바로 읽어봐요. 이거는 리로 읽으면 안 됩니다. 리로 읽어야 돼요. 요거는 마 혹은 뭐로 읽어야 되는 거 맞아요. 요거는 간으로 읽은 게 한으로 읽어야 돼요. 아까 했죠. 그래서 지금 또 요거를 한으로 읽잖아요. 땀 한자. 한과 또 칸은 또 같은 의미예요. 한은 또 칸하고 같은 소리로 변합니다. 그래서 한을 칸으로 읽는데 징기스 칸 그러잖아요. 어느 놈으로 읽어야 되거든. 그럼 이걸 말이 한으로 읽어 이렇게 마리는 머리와 동의어고 실마리 실머리 그러잖아요. 한은 요거단 얘기예요. 머리 되는 한이 바로 마리한이에요. 머리한. 그러면 간 중에서 보면 신라벼슬의 간에 가한이 있어요. 또 대간, 대각간, 지금 이면 대각간 이렇게 하는데 있고, 그 다음에 태대각간, 김유신이 태대각간 했죠. 더 위에 더 큰 태대각간. 그거보다 더 머리 되는 한이 머리한이래요. 그 중에 한 중에 제일 머리 되는 한이래요. 이 칸이라는 게 원래 저기 유라시아 대륙에 몽골 지방 저쪽에도 전부 다 칸이라 그래요. 바로 칸이 한의 변음입니다. 하늘님 하던 누구 한의 변음이 칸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변음을 모르면은 이해가 안 된다. 이러니까 쉽게 아, 소지란 그 한 중에 제일 요게 있었구나. 머리 한이구나. 또 강화도에 가면 마니산이라고 있어요. 마니산으로 마리산인데, 마리산. 머리산이에요. 머리에 거기에 치는다. 꼭 지금 현재 한자 음대로 읽을 게 아니라 고대에는 어떤 음으로 읽었나 하는 걸 봐야 돼요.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이게 하나도 나가 아닙니다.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게 해서 이것도 한번 봅시다. 이것도 계림유서에 나오는데 성왈 배류 이래 읽는다 말이야. 지금 국어학자들이. 그쵸? 배류잖아. 아니에요. 이거 배음은 그대로 가고 여기 리을만, 아니? 리을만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러면 벨이 되는 거예요.
네.
성을 일러 배리라 했다. 경상도 배리라 그래요. 배를 보고 뭐쩌고 하지. 그러면 그걸 알아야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기도 지방의 서울 중심으로 경기도 지방의 언어를 갖다가 표준으로 하고 전부 다 사투리다 뭐 이렇게 하겠는데 아니에요. 우리 말을 정확하게 따먹고 내고 있는 거는 경상도 언어입니다. 경상도 언어 몰라갖고 해설이 안 됩니다. 저번에 내가 한번 얘기했는 거 모르겠다. 필소, 발필소.
네.
그 필이란 뭐고 내가 몰랐다니까 학교 다닐 적에는. 응? 이거 말이에요. 이 발인데 이렇게 딱 막 세요. 옥편에 보면 발필소. 이렇게 돼. 어떤 글, 저 옥편에는 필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 도대체 뭔 뜻이고 몰랐다는 거예요. 이제 한자 공부를 하고 나니까 아, 경상도 말 펴라 하는 말을 발을 쭉 펴라 하는 말을 발피라 그러잖아요. 이걸 그린 거구나. 이거 외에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는 또 기억해야 될 거.
요거 기. 기가 원래는 요 글자예요. 예, 저기 시골 가면 키 있지요, 키. 지금은 키라 그러는데 이거는 원래 키예요, 키. 기가 경험하다가 키가 됐거든. 까불이 가는 거. 예. 이거를 기를 우리 뭐라 기다 그러죠. 맞다 말을 기다를 그럽니다. 그러면 뭔가 하는 말은 뭘까요? 줄임말을. 그렇게 얘기했죠. 긴가 민가. 민가란 거는 무엇인가의 준말입니다. 이게. 긴가는 여기서 나온 거예요. 기. 그것인가. 기다. 기를 그려놓고 기다를 나타냅니다. 기다라 말은 뭐 맞다. 그렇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내 말이 맞나 또 증명해 봅시다. 여기 기자입니다. 기반되는 기, 기초디 기. 이거 뭐냐? 씨 뿌릴 수 있는 터 그것이다. 이게 기반이에요. 기초되는 거고. 농경사에서 제일 씨 뿌릴 수 있다. 그게 제일 기반이 되는 거예요. 또 기로 읽으면 요건 음을 기다리죠. 기다릴 기 하면 돼요. 달로 읽으면 애기 이렇게 하잖아요. 기다릴 기예요. 자, 요런 내가 쭉쭉 생기는데 전번 저기 요번 며칠 전 전번 강의에 그거를 큰 대자와 하늘 천 따지 이렇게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이거만 아직 안 했지?
하신다.
처음에는 했고 다시 찍을 적에 안 했죠.
예, 안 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이제 좀 해가 할 적에는 안 했지. 저번에 했지만은. 자, 사람의 얼굴로 사람의 모양을 그려갖고 이 대자를 나타냈어요. 크다. 이거를 보니까 또 어떤 도울 선생하는 유튜브에 이렇게 나오는데 사람의 앞면을 그린 것이다. 앞모습을 사람의 큰 사람을 그린 거예요. 전부 얘기했죠. 일반 사람은 요렇게도 그리고 또 요렇게도 그리고, 그죠? 이 큰 거는 큰 사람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큰 사람 대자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시를 한 개 붙여봅시다. 여기 무슨 자예요? 부자가 되죠.
예.
시, 큰 사람이 머리에 시가 있다.
그럼 이건 뭐라고 해석해야 돼요? 우리말에 있잖아요. 우리말에서. 우리말에 머리에 뭐 주변머리 없다. 들어봤습니까?
예.
이거는 시가 머리 없지. 시알머리 있는 사람. 시알머리 있는 사람. 들어봤을 거야, 아마. 저거는 참 주변머리도 없어. 저 사람 참 시알머리 있더라. 바로 이게 부자예요. 그래서 공자를 공부자라고도 그래요. 왜? 머리에 등기 많고 딱 빼겠다는 얘기예요. 공자가. 그래서 공자는 근세 조선까지는 최고의 지성인이고 최고의 학자라 이랬거든. 사실은 지금 사람들하고 따지면 하는 건 그래 별로 없는데 시알머리 있는 사람 공부자라 그래요. 공부자라 부자 이 들은 거는 맹부자라 안 합니다. 안 들어봤지? 어떤 사람은 요 부자를 안 붙여요. 오직 공자한테만 공부자라 그래. 그게 공자가 최고 요거다. 여기에 대한 왕이니까. 그래서 저 가면 옛날에는 문왕묘라고 있어요. 한국에도. 주나라 문왕 모신 게 아니라 공자를 모신 게 문왕묘, 문성묘 이랬어요.
우리 아버지는 아무나 좋은 게 아닌데.
그 제비 부자인데 시알머리 있는 사람, 시를 지닌 사람이란 뜻이에요. 부는 제비 부자는. 시가 없으면 애비 뭘 못하잖아요. 특히 생산성을 중요하는 사회에서는. 응? 남자 노릇은 이 시가 없어도 할 수 있지만은 애비 노릇은 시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애를 못 놓는데 시가 없으면. 둘이 시를 지닌 큰 사람이 부예요. 제비 부자. 또 시알머리 있는 큰 사람 부자예요. 자, 이 큰 대자가 이렇게 뚝 생기니까 우리가 다 꼴찍해서 아, 하늘은 어떻게 그렸냐? 야, 위에는 큰 공간이다. 응? 위에는 큰 공간이 하늘이에요. 이거 아주 자연스러운 하나의 연상법입니다. 그러면은 땅은 아래에 있는 밟고 있는 큰 공간이다. 여기 땅 지자의 고대체입니다. 이건 고대 금문이 나옵니다. 그 다음 하늘과 땅 사이에 제일 큰 사람은 뭐냐? 이것이 오늘날의 임금왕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검문에 이래 새겨져가 있다. 탁본하는 과정에 종이를 제가 뜯어야 될 거 아니에요? 탁본하는 과정에 여기 이래 이래 놓으니까 어떤 사람 이게 도끼다. 도끼를 상징했다. 그 도끼가 제 임금되나? 도끼는 옛날부터 근이고 힘 있는 자의 상징이니까 도끼를 들고 있어야 임금이다. 이런 터무니없는 해석을 해요. 아주 간단하잖아요. 얘기해봐야. 하늘과 땅 사이 제일 큰 사람 왕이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제 여러분이 더 한자를 이해하고 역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더 이제 기초적인 거 집에 대한 문제를 한번 찾아봅시다. 왜? 우리가 사는 그 중에서 사망 중에 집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집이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게 또 의미를 가지나, 옷이란 이것이 상당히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옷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인간한테?
몸을 보호해주는.
예, 보여 또.
가리.
그것도 가린 걸 보여주는 것도, 예?
상징.
상징이에요. 쉽게 하면 신분을 상징하게 되고, 있는 놈 없는 놈 나타내거든요. 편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말 편안하게 하는 것이 옷입니다. 그렇죠?
예.
바로 이런 걸 만든 다음에 여러분 해석이 짝짝짝 재밌게 들어갑니다. 이제. 그 전에 이제 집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이 집은 우리가 사는 그 공간은 첫째 요렇게 더 그려나왔습니다. 요거는 무슨 모양이냐면 왜 초가집 있죠?
예.
그 다음에 요렇게도 그려놨어요. 요거는 조금 범위가 좀 초가집보다도 좀 아주 그래 좀 번듯한 이런 집. 그 다음에 요런 것도 이제 집을 이제 나타냅니다. 음호라 그러는데, 요거는 임시로 쳐놓은 천막 같은 거. 이것이 요 임시로 만들어 가설된 겁니다. 요런 문자는 상나라 때 이후에 요거 보입니다. 그럼 통칭해서 이제 집을 요렇게나 나타내는데, 자, 집에 이렇게 집에 이래 있는데 천장에 빵구가 다 났어요. 구멍이 났어요. 이것이 오늘날의 구멍 혈자입니다. 바로 구멍 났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여러분이 공자라고 있지요. 요거.
이 공자를 이제 또 기억하세요. 공이란 거는 어떤 사람은 저기 모루, 뭐 두드리가 만드는 새 모루를 상향했다 그러는데 새 모루가 상향한 게 아니고 이것은 바로 이것도 뜻 문자입니다. 위와 아래가 길게 맞닿았다. 크게 맞닿았다. 아래가 크게 맞닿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자에 들어가면 물을 삼수변을 붙여봅시다. 물이 위아래 크게 맞닿았으니까 강이 되죠.
예.
그럼 강이란 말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우리가 지금 강으로 부르고 있는데
가라.
한국어 가람이라고 옛날에 강을 가람이라고 했어요. 가람.
가라.
아. 바로 우리말에 전부 다 한자가 전부 다 우리말에서 비롯된 거예요. 나오죠, 분명히. 그럼 여기다 붙여봐요. 구멍이 났는데 아래로 크게 구멍이 났죠.
예.
그래 크게 빗다. 응? 구멍보다 엄청나게 크게 뻥 뚫 빗다. 그 뜻이에요, 여기 공이. 자, 그러면 여기에 빵구가 이렇게 났는데 손을 한 개 딱 집어였어요. 손은 무슨 손이냐? 이렇게 손을 그리면은 무슨 작업하고 일하고 하는 손이에요. 손이 이렇게 그리면은 뭐 떠봤던 올리는 손이고, 이건 작업하는 손이 무슨 의미입니까?
수리.
바로 그거예요. 여기 오늘날의 여자입니다. 수리하고 고치기 위해서, 응? 지금 궁리하고 있다. 공부한다. 응. 연구한다. 이 구자예요. 어떻게 하면 저놈을, 응? 고칠까? 그 다음 집안에 여자가 있습니다. 이게 편안할 안자죠?
예.
그러면 대부분 이 글자 해석은 그래야 되겠습니다. 여자는 집안에만 있어야 편안하지 밖에는 사돌아 다니면 어디 뭐 하는지를 몰라. 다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천만에 아니에요.
그래서
집에 여자가 있어야 편안하다. 자, 여자 없는 집 보면 진짜로 호래비 집 보면 냄새도 나고 <laughs> 엉망진창입니다. 바로 이것이 해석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집에 있는 여자 아이를 옛날에 우리는 아나가 이렇게 불렀어요. 어른들이 애를 이제 순환의 사람 집에 있는 여자를 부르지 아나가 그랬어요. 특히 며느리한테 아나가라 말했어요. 요거는 저 만주 지역에도 아나가라고 합니다. 요것이 아나가 아내로 변하고 아가는 애지요. 아기 애. 아내가 요즘 아내로 변합니다. 아내.
이 말이 이제 아내가 됐나? 바로 여기서 아내.
아, 아내 해가 아니고.
아내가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
아내예요, 아내. 애, 사람, 아이.
아가, 아가.
그래서 여자들이 남자를 부를 적에 경상도 지방에 뭐라고 부릅니까?
아나, 아나, 아나.
어?
여자가 남자를 부르고. 머시마.
뭐 심하는 그건 뭐 심하고 그거 말고 또 있잖아요. 사나이라 하는 거는 그전 말이고, 여자들이 부르는 우리 남자에 대한 호칭이 있잖아요.
남정네, 남정네.
예? 남정네. 남정네란 거는 한 대가리, 뭐심하 대가리예요, 남자. 정자가 요 정자를 쓰거든. 대가리 정자. 남정네. 제가 그 솔직히 좀 틀린 거예요. 이쪽에서 보는 각도하고 저쪽에서 보는 각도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선생님, 그러면 남편이 아내를 보고 아내 하는 건 잘못됐네.
아니요, 그 잘 된 거예요. 아내. 근데 원래는 안사람.
예.
점잖게 하면 안사람.
예.
또 인역. 인역 그러죠. 나이 많은 사람 보면 인역은 인역이랄 적에 마누라도 인역이고 내하고 친한 사람도 인역이에요.
인력.
역자가 뭐냐? 이는 이제 역을 먼저 알아야 돼요. 여기 뭐였어요? 저녁 나오죠.
예.
역자는 쪽이란, 이쪽 저쪽 쪽이란 의미입니다. 역은 동역, 선역 하잖아요. 그럼 인역은 이쪽이란 얘기야. 이쪽 편, 내 편. 그게 인역입니다. 이렇게 해석해보면 풀리죠?
네.
자, 그래서 한글을 내가 전부 다 얘기한 게 그렇습니다. 사답이었죠? 밖으로 나온 모든 강한 힘이 밖으로 나왔을 때 사다.
예, 예.
그러면 이 희열은 아주 많이 진행된 상태고 운동이 많잖아요. 이것이 대지 위에 나타나 있는 상태가 흔이에요. 그럼 엄청나게 많게 발달된 게 나타났죠. 흔하다 그러죠. 흔한 게 뭡니까? 많이 나타났을 적에 흔하다 그럽니다. 그죠? 또 흐드러지다. 아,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구나. 많이 피운 걸 흐드러지게 돼요. 바로 여자에 있는 거예요, 요 흑자에. 또 많이 부풀어진 거를 뭐랍니까? 원래는 허벅지예요. 어? 이자가 아니고 이자예요. 근데 여자를 쓰니까 여기 이제 그런데 이걸 운동의 법칙에 여자가 맞는 거예요. 허드러지다, 허벅지다, 허벅지라는 거 아주 많다는 거예요. 그 허벅진 것이 허벅지예요.
이런 거를 여러분 알므로써, 언어를 알므로써 문자의 운동 방향을 알 수 있는 겁니다.